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원의 방정식. 말 그대로 이제 좌표 평면 위에 원을 그렸을 때 그 원을 방정식으로 나타내는 것인데요. 자, 그림과 같이 점 C, A, B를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반지름이 R이 되는 그런 원의 방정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정식을 구한다라는 것은 이 원 위에 있는 점 P의 좌표인 x, y가 어떤 식을 만족하느냐 이걸 찾는 것이죠. 자, 근데 우리가 원이 어떤 도형이냐를 생각을 해보면 원이라는 것은 어떤 한 지점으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점 P라는 것이 이 원 위에 어디 있든지 간에 중심 C로부터 항상 거리 반지름 R만큼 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두 점의 좌표를 알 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제 반지름 R이 되도록 하는 식을 만족하도록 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점 P와 점 C의 거리가 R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점 C와 점 C, 즉 A, B 원의 중심으로부터 C로부터 점 P, 원 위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R이면 되겠죠. 반지름 R. 자, 이것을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 보면 자, x-a의 제곱, x좌표 차이의 제곱, 그리고 y좌표 차이의 제곱. 이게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이것이 바로 반지름 r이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양변 한번 제곱해 볼게요. 그러면은 x-a의 제곱, 그리고 y-b의 제곱, 그리고 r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렇게 적는 것을 우리는 원의 방정식이다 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생겼나 보면은 지금 중심이 A, B가 되도록 할 때 지금 x와 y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이렇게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우변은 반지름의 제곱으로 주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중심이 A, B이고 반지름이 R일 때 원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이 반지름의 제곱이다. 이렇게 주어집니다. 자, 특히 이제 중심이 원점인 경우에는, 즉 중심이 0,0인 거죠. 그래서 A도 0, B도 0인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좌변이 깔끔하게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리고 역시 우변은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나온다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제 1번으로 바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1번입니다. 중심의 좌표가 0,2고요. 아까 앞에서 본 A, B의 역할을 하는 것이 0,2인 거죠. 자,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입니다. 자, 그래서 x-a의 제곱이니까 x-0의 제곱, 그 다음에 y-2의 제곱, 그리고 반지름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식 정리해보면 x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4 이렇게 되겠죠.
자, 2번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중심이 원점이고 원점이라는 건 0,0을 뜻하죠. 그러면은 역시 x-0의 제곱 바로 계산할게요. x제곱 그리고 더하기 y-0의 제곱이니까 y제곱이고요. 근데 2번은 지금 반지름이 안 나와 있어요. 반지름이 안 나와 있는 대신 지나는 한 점의 좌표를 줬습니다. 자, 반지름을 모르니까 반지름 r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변은 r제곱. 자, 근데 이 원의 방정식이 지금 마이너스 4,3을 지난대요. 자, 원 위에 마이너스 4,3이 있다라는 것이고 그 말은 이 점의 좌표를 방정식에 대입하면 성립한다라는 것이죠. 자, x에 마이너스 4, y에 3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럼 16 더하기 9가 r제곱이요. 자, 그러면 반지름이 5가 되겠죠. 그죠? R제곱이 25니까 반지름은 당연히 양수여야 될 테니까 r은 5가 됩니다. 자, 따라서 원의 방정식 적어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5, 5, 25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 2번도 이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두 점 AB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지름이라는 것은 원을 그렸을 때, 자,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점 A와 점 B가 다음과 같이 뭐 예를 들어 여기가 점 A 3, 마이너스 7 그리고 점 B라고 해보면 이 A와 B라는 두 개의 점이 이렇게 이어봤을 때 이 선분 AB가 곧 원의 지름이 된다라는 거죠. 자, 지름이라는 것은 이 AB의 중점에 바로 원의 중심이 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중점의 좌표 구할 줄 알죠. 중점을 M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M의 좌표를 구해보면 AB의 중점, 선분 AB의 중점을 구해보면 이제 자, 오른쪽에다가 적어보겠습니다. 선분 AB의 중점 M의 좌표는요. M의 좌표는 이제 중점이니까 두 개의 좌표를 더해서 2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x좌표부터 계산해보면 2분의 마이너스 7, 3 더하기 마이너스 7 이렇게. 그 다음에 y좌표는 y좌표끼리 마이너스 7 더하기 1을 더해서 2로 나누면 중점 m의 좌표가 나오죠. 자, 그럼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4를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고요. y좌표는 마이너스 6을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알 수 있는 것이 중점 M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선 중점뿐만 아니라 우변에 들어갈 반지름도 구해야겠죠. 자, 그럼 반지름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는 여기 AM의 길이가 바로 반지름 R이 되겠죠. 그렇죠? 반지름 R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반지름 R은 AM의 길이와 같고요. 또는 BM의 길이를 구해도 되겠죠. 자, 그럼 루트, 자, A와 M의 좌표를 모두 아니까 이제 AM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구해보면 루트 5, 5, 25 더하기 자, 빼보면 4, 4, 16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계산하면은 루트 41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이제 원의 방정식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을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반지름 r을 루트 41이 반지름이 되는 원의 방정식 세워보면 x 플러스 2의 제곱 그리고 y 플러스 3의 제곱, 중심이 마이너스 2, 3이니, 마이너스 3이니까요. 그리고 반지름의 제곱이죠. 루트 41이 아니라 41 이렇게 적어줘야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 이제 원의 방정식이 우리가 방금 한 것처럼 x와 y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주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가장 이제 표준형의 형태로 이제 원의 방정식을 적으면 이렇게 원의 중심을 알고 반지름을 알 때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방정식을 완전 제곱식을 모두 한번 전개를 해보면요. 다음과 같은 x, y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형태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좀 계수를 간단히 적어보면 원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x제곱 그리고 y제곱, 그렇죠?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모두 1인 형태죠. 그리고 이제 x에 대한 계수, y에 대한 계수, 상수항 이렇게 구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원의 방정식에서 특징적인 건 바로 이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x제곱과 y제곱의 항이 모두 있으면서 존재하면서 동시에 계수가 이렇게 같을 때 우리가 보통 원의 방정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근데 약간의 아무데나 되는 건 아니고요. 약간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요. 지금 방금 보였던 이 1번의 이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다시 묶어보면요. 다음과 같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래서 이제 뭐 보면 x쪽 완전 제곱식과 y쪽 완전 제곱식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은 중심의 좌표는, 자, 중심의 좌표는 얘를 보면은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이렇게 묶었을 때 우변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이것이 반지름의 제곱이었거든요. 반지름의 제곱. 그쵸? R 제곱이었죠. 자, 근데 당연히 반지름이 원이 존재한다면 반지름이 양수일 것이고 이 반지름을 제곱한 수도 당연히 0보다 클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좌변을 이 중심의 형태로 이렇게 식을 고쳤다면 우변은 당연히 0보다 커야 할 거예요. 그래서 아무 때나 이 2차 방정식이 원이 되는 건 아니고요. 다음과 같이 이 우변, 지금 나와 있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우변의 형태가 0보다 커야겠죠. 그래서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2차 방정식은 우리가 원의 방정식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변이 지금 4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인데 얘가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반지름은 여기에다가 루트를 씌운 바로 이 수가 반지름의 길이가 되겠죠. 자, 근데 이런 조건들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 중심의 좌표 이런 걸 모두 외워야 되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선 2차 방정식의 형태가 원의 방정식이 될 수 있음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외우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바로 아까 맨 처음에 봤던 이 부분입니다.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생기는가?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을 이용해서 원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으면 됩니다.
자, 넘어가서요. 문제 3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근데 원의 방정식이 항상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제곱으로 예쁘게 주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자, 문제 3번처럼 이렇게 보통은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전개가 되어 있는 형태로도 2차 방정식으로 원의 방정식을 제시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것을 이제 x와 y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형태 그리고 반지름의 제곱의 형태로 고쳐서 이걸 고쳐서 아, 이 원의 방정식이 중심이 몇이고 중심이 몇 콤마 몇이고 반지름이 몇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3번의 1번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완전 제곱식으로 묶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2차 함수를 배울 때 이것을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 많이 해봤죠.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연습을 여기에서도 똑같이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1번에서 x는 x끼리, y는 y끼리 이렇게 있어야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 앞에 있는 x항이 들어있는 이 부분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보면요. 절반의 제곱이죠. x계수의 절반의 제곱, 그리고 더하기 y제곱. 자, 그러면 원래 없던 상수항이 이 완전 제곱식을 다시 전개했다고 생각을 해보면 원래 없던 상수항 플러스 4가 생겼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플러스 4가 있어야 이제 온전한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좌변에만 4를 더할 수 없으니 우변에도 역시 더하기 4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변이 이렇게 4로 바뀌겠죠. 자, 그러면 이런 형태로 완전 제곱식과 완전 제곱식의 합, 그리고 이렇게 정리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이 방정식을 보고 아, 중심이 2,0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우변은 반지름의 제곱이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 4라는 것이 곧 반지름이 아니라 반지름의 제곱이 4여야 하니까 반지름은 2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전개가 돼서 주어진 원의 방정식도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서 중심과 반지름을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2번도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x는 x끼리, y는 y끼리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상수항은 미리 넘겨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x제곱 마이너스 2x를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보면 다음과 같이 절반의 제곱, 그리고 y도 절반의 제곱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을 좀 맞춰볼게요. 자, 그럼 원래 x쪽에서 필요했던 상수항은 더하기 1이었겠죠. 그럼 역시 우변에도 더하기 1이 필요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y쪽에서도 필요했던 상수항 마이너스 4의 제곱, 즉 더하기 16도 필요했을 겁니다. 그럼 여기도 더하기 16, 더하기 16이 우변에도 똑같이 더해졌겠죠. 자, 그러면 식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럼 x-1의 제곱, 그리고 y-4의 제곱, 그리고 상수항은 10과 1과 16을 모두 더한 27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걸 보고 중심의 좌표가 1,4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 반지름도 27이 아니라 루트 27이 되겠죠? 루트 27. 자, 그래서 9, 3, 27이니까 얘는 3루트 3이 반지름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넘어가서 문제 4번 역시 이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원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다. 이렇게 전개가 되어 있는 형태로 나와 있을 때 1번입니다. 만약에 large a가 0이라면 그때 중심과 반지름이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죠. 자, 그러면은 a에다가 0을 집어넣어 보면은 a는 없어지고요. By 더하기 c는 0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역시 이것도 미지수가 들어있긴 하지만 똑같이 완전 제곱식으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x는 x제곱밖에 없죠. 자, x제곱. 자, 그 다음에 y는 y제곱 더하기 by가 있으니까 역시 한 번에 절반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플러스 c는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c가 돼 있었을 겁니다. 자, 근데 완전 제곱식 상수 더해줘야겠죠? 완전 제곱식에 필요한 상수는 2분의 b의 전체 제곱이니까 더하기 4분의 b제곱, 즉 우변도 더하기 4분의 b제곱 이렇게 들어갔을 겁니다. 그쵸? 자, 그럼 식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럼 x제곱 더하기 y 더하기 2분의 b의 제곱. 자, 통분을 좀 해볼게요. 4분의 b제곱 마이너스 4c 이렇게 되겠다는 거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걸 보고 우리가 중심과 반지름, 자, 계산해보면 보고 중심은 0, 마이너스 2분의 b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반지름, 자, 반지름은 우변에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죠. 우변에 루트 씌우면 루트 4분의 b제곱 마이너스 4c. 루트 4는 2니까요. 이렇게 분모는 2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당연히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반지름의 제곱이라는 이 우변은 당연히 0보다 커야 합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이 반지름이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c가 돼야 될 테니까 당연히 b제곱 마이너스 4c는 0보다 큰 수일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이 방정식이 원의 방정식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2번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심이 x축 위에 있을 조건을 한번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나와 있는 이 2차 방정식을 가져와서요. 식이 조금 복잡하지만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large ax, y제곱 더하기 by. 자, 상수항 먼저 넘겨볼게요. 마이너스 c. 자, 그 다음에 각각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보겠습니다. 그럼 x 더하기 2분의 a의 제곱, 그 다음에 y 더하기 2분의 b의 제곱. 그럼 필요한 상수는, 자, 앞에는 더하기 4분의 a제곱 이렇게 필요했겠죠. 그 다음에 뒤에는 4분의 b제곱이 필요했을 겁니다. 그래서 양변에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상수를 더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좌변 미리 계산을 해놓겠습니다. 자, 좌변 통분해 볼게요. 4분의 a제곱 그리고 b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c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근데 지금 중심의 좌표를 적어보면요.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가 된다라는 거 알아요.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 중심이 x축 위에 있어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x축 위에 있다라는 것은 바로 y좌표가 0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중심이 몇 컴마 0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중심이 x축 위에 있으려면 y좌표가 0이어야 된다. 즉 b가 0이어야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b가 0이어야 된다라는 것이 문제에서 요구한 조건이고요. 그리고 놓치기 쉬운 게 바로 이 2차 방정식이 원의 방정식이 되려면 1번과 1번처럼 바로 이 반지름의 제곱, 즉 이 우변에 존재하는 이 반지름의 제곱 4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c라는 이 반지름의 제곱이 당연히 0보다 커져야 이게 이 원이 존재하는 원이 되겠죠. 만약 이 우변이 만약에 0보다 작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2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원도 될 수 없겠죠. 그리고 만약에 0, 딱 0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0이 되는 것도 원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딱 한 개의 한 쌍의 해만 존재하게 될 것이거든요. 그래서 딱 0이 되는 순간은 이제 점을 지칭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원하는 원의 방정식이 되려면 우변이 0보다 커야 될 겁니다. 그래서 반지름이 당연히 0보다 커야 되니까 반지름의 제곱도 0보다 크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조건은 이제 양변에 4 곱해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c가 0보다 커야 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있을 조건을 말해라 라고 했으니까 요 b가 0이다. 그리고 이제 b에 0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4c가 0보다 크다. 바로 이 두 개의 조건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에 이제 두 가지 조건을 써야 되는 거죠. b가 0이고 동시에 a제곱 마이너스 4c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 2차 방정식이나 원이 되지는 않고요. 역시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우변, 즉 반지름의 제곱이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어야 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제 5번 풀고 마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는 지금 알 수 있는 게 뭐 중심도 알 길이 없고요. 반지름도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심도 모르고 반지름도 모를 때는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완전제곱식의 형태로 적는 것이 아니라 중심도 모르고 반지름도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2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형태로 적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문제예요. 자, 근데 그러면 이렇게 적는 것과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이용해서 이렇게 적는 것의 차이가 뭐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직접 풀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처럼 만약에 적고 이 원 위에 세 점이 있어야 되니까 이 세 점의 좌표를 모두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겠죠. 그럼 차근차근 앞에서부터 0,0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0,0 대입해 볼게요. 그럼 0, 0, 0, 0 모두 들어가고요. C는 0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3,0도 한번 대입해 볼까요? 3,0 대입하면 x에 3 들어가니까 9, y에 0 들어가고요. 더하기 3a, 그리고 y에 0이고 c도 0이었죠. 얘가 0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알 수 있는 거 a가 마이너스 3 바로 나오죠. 자, 그다음에 2,1 점 q도 원 위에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대입해보면 4 더하기 1, 그리고 a가 마이너스 3이죠. a에 마이너스 3이고 x에 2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6, 그리고 더하기 y에 1 들어가면 b, 그리고 c는 아까 0이었습니다. 더하기는 0.
그래서 여기서 b값 구해보시면 b는 1이 되겠네요. 예. 따라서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a는 마이너스 3입니다. 마이너스 3x, 그리고 b는 1이죠. 더하기 y, 그리고 c는 0이니까 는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방정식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얘를 이제 중심과 반지름을 알아볼 수 있도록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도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여기서 답을 맞춰도 괜찮겠죠. 이렇게 주어지더라도 얘는 완전 제곱식, 아니, 원의 방정식인 거니까요. 자, 근데 이 문제를 이렇게 일반적인 전개가 되어 있는 형태로 풀지 않고요. 만약에 이렇게 처음에 식을 세웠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얼핏 봐서는 비슷해 보이거든요. 어차피 미정계수 A, B, C를 쓰나 미정계수 A, B, R을 쓰나 똑같이 미지수를 3개를 넣는 건데 어떤 점이 다르냐면요. 이렇게 중심과 반지름을 이용한 식에다가 이제 점 3개를 한번 대입을 해보면 끝까지 풀진 않겠지만 형태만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x에 0,0, xy에 0,0 대입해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r제곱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3,0 대입해보면 3-a의 제곱 더하기 0 넣으면은 b제곱은 r제곱. 그리고 2,1 대입하면 2-a의 제곱 더하기 1-b의 제곱이 r제곱. 어떤가요? 자, a, b, r에 대한 연립 2차 방정식인데 무려 미지수가 3개짜리 연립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사실 우리가 앞에 연립 2차 방정식을 배울 때 이런 패턴은 배우지 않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중심과 반지름을 모를 때는 이렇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왼쪽처럼 일반적인 형태, 흔히들 일반형이라고 불리우는 이렇게 전개가 되어 있는 형태로 세우는 것이 차수도 지금 보면 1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세우는지, 그리고 전개가 되어 있는 일반형 형태, 그리고 중심과 반지름을 알 때 식을 세우는 형태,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눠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어요.